할렐루야. 오늘 영상 메시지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1장 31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6일 동안 모든 것을 창조하셨다 하는 말씀이죠. 첫째 날은 하늘과 땅, 빛을 만드셨고, 둘째 날은 궁창을 만드셨는데 궁창 아래의 물과 궁창 위의 물로 나누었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날은 바다와 육지를 나누시고, 이제 바다와 육지를 나누시고 식물들, 육지의 땅에 있는 풀이나 나무나 모든 식물들과 바다의 식물들, 이런 식물들을 만드셨습니다. 넷째 날은 해와 달과 별들을 만드시고, 다섯째 날은 공중의 새, 물의 고기, 이런 것을 만드셨고요. 마지막 여섯째 날은 짐승들, 모든 땅의 육지의 짐승들을 만드시고, 그리고 마지막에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하나님의 모양을 따라 사람을 만드셨다 하는 말씀입니다. 오늘 이 6일 동안의 창조 내용을 한꺼번에 보는데, 이제 하루하루의 내용과 의미를 다 이야기하자면 굉장히 시간도 많이 가고 또 여러 번 나누어서 해야 되기 때문에 영상 메시지는 길면 볼 수가 없을 것 같아서 짧게 짧게 제가 이제 함축해서 가장 중요한 의미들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예, 이 6일 동안 하나님이 창조하신 내용은 오늘 과학자들이 이것이 정말 그런가 저런가 이렇게 따지라고 기록해 놓은 것은 아닙니다. 이 성경을 가장 먼저 하나님이 기록하게 하신 사람은 바로 모세인데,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탈출시켜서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40년간 이끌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40년 중에 이제 처음에 나와서 2년째 시내산에서 이제 하나님께서 언약을 맺죠. 언약을 맺고 또 성막을 건축하게 하고 제사 제도를 주고, 그런데 하나님께서 시내산 위에서 모세가 40일 금식하면서 처음에 십계명 돌판을 받고 금송아지 만든 사건 때문에 다시 올라가서 또 40일 금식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이렇게 40일 40일 두 번이나 올라갔는데 그냥 모세가 40일 동안 그냥 있었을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바로 이 창세기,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의 그 사건들, 고대의 사건들, 이런 이야기들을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다 들려주시고 계시해 주셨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어디에서도 듣지 못했던, 누구도 알지 못하는 이 고대사의 비밀들을 알고 성경으로 다 기록으로 남긴 사람이죠. 이것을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기록했고, 모세는 광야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천지창조의 비밀을 가장 먼저 들려주셨습니다. 이 천지창조의 비밀을 들려주는 중요한 이유는 하나님이 세상을 만들었다는 겁니다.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늘 보고 듣고 배우는 것이 뭐냐 하면 나일강이 신이고, 나일강의 신이 있고, 땅의 신이 있고, 태양이 신이고, 하늘에 뭐 해와 달과 별들 온갖 것이 신이고, 뭐 악어, 뭐 개구리, 뭐 별것이 다 신이에요. 자연 만물을 두려워하면서 자연 만물을 신처럼 섬기고 있었습니다. 그 애굽의 신들 굉장히 많은데 그런 것을 늘 보고 듣고 자라고 배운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수많은 우상 숭배하는 것을 보면서, 물론 이스라엘의 정체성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의 신이라는 건 알지만, 그러나 주변의 애굽 사람들이 섬기는 수많은 우상들을 늘 보고 배웠잖아요. 그래서 그들이 만든 게 금송아지, 광야에서 나온 금송아지, 그것이 애굽에서 신을 금으로 만든 신, 그것이 이제 금송아지, 소를 아주 신으로, 중요한 신으로 섬겼기 때문에 그렇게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정체성을 새롭게 하나님이 만드시고, 자연 만물은 신이 아니다. 하나님이 너희를 위해서 만들어준 자연 만물이고, 진짜 신은 자연 만물을 창조한 여호와 나 하나님이 진짜 신이다 하는 것을 알려주신 겁니다. 여러분, 오늘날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세상에 정말 많은 해보고 빌고 달보고 빌고 산신령이라고 산에가 빌고 용왕신이라고 물에가 빌고 다 빌죠. 모르니까. 그러나 이런 자연 만물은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만들어 주신 것이고, 자연 만물은 신이 아닙니다. 자연 만물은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주신 것이고, 하나님은 오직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 한 분만이 진정한 신이고 참 신이십니다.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알려주기 위해서 세상은 하나님이 만들었다 하는 것을 가르쳐 주신 겁니다. 여러분, 자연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우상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아무것도 아닙니다. 진짜 신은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두가 새해에는 자연 만물을 더 이상 우상처럼 생각하는 사람 한 사람도 없고 오직 하나님만이 참신이구나 하는 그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만 기도하고 또 기도로 다시 시작하는 해, 올해 우리 기도로 다시 시작하는 해이기 때문에 제가 여기에서 영상을 찍습니다. 정말 기도로 열심히 기도로 새롭게 한 해를 시작해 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